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체험학습 왔어요. 인천역 근처에 박물관이랑 전시관이 있다 해서 그거 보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일단 여기는 인천개항박물관인데 여기서는 옛날에 인천역의 역사를 알 수 있었어요. 그거 말고도 최초의 우편과 기차, 그리고 옛날 인천역의 거리 등을 볼 수 있었는데 이 금고가 너무 탐났어요. 제가 요즘 돈이 없어서 지금 당장 털어 저의 통장 잔고를 마련해야겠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건 단순히 모형이니까 텅텅 비어 있을 거예요. 이런 샤가. 그리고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기 전에 선생님께서 팀별로 사진을 찍어오라고 하셔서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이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제가 가고 싶던 차이나타운! 전 사실 여기 오려고 한 거나 다름이 없어요. 지금 저의 배에 누가 살고 있나 봐요. 돼지가 살고 있나 봐요. 지금 먹고 싶어서 미칠 지경이에요. 제가 저를 봐도 먹으러만 온 PRO 먹방러 같아서 부끄럽네요. 저희는 이렇게 짜장면, 짬뽕, 볶음밥, 탕수육, 그리고 이 만두 이름을 뭐라 하더라? 아, 딤섬! 딤섬까지 야무지게 시켰어요. 저는 친구랑 같이 간짜장을 먹을 건데 친구가 비벼준대요. 와, 그냥 솔직히 빨리 비비고 당장 먹고 싶지만 기다림의 지혜를 깨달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간짜장 위에는 새우튀김이 올려져 있어서 먼저 먹어봤어요. 아니, 와우! 바삭바삭한데 부드러워요. 따로 시켜서 먹을 정도로 맛있어요. 친구 거 뺏어 먹고 싶었지만 저는 돼지일 뿐 강도가 아니니까요. 야르! 이번엔 간짜장을 먹기 전에 다른 친구의 짬뽕을 시식해봤어요. 오, 이거 맛있어요. 불맛도 들어오고 깔끔해요. 이거 다 먹고 싶은데 저의 메뉴가 아니니까 아쉽네요. 드디어 간짜장을 먹을 거예요. 아니, 이거 개맛있어요. 면이 착착 감기고 소스에 짬뽕과는 다른 이 불맛이 그냥 이분은 제가 없애버려야겠어요.
와.
와! 완전 삭제! 솔직히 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먹는 것만 보여주면 저가 진짜 PRO 먹방러 같잖아요. 저에게선 이게 메인 코스였지만 이제 떠나야 해요. 아직 안 둘러본 곳이 많아요. 근데 이거 뭐죠? 왜 제가 여기까지 와서 운동을 하고 있어요? 와우! 천국의 계단! 그래도 먹은 만큼 움직여야 하긴 하는데 여기 자유공원 가는 길 아닌가요? 사실 여기가 친환경 헬스장인가요? 근데 그래도 끝이 안 보여요. 이제 다 올라와서 걷고 있어요. 소화도 하고 다른 곳도 볼 겸 이동하고 있는데 이건 뭐예요? 풍경이 너무 좋아요. 올라온 보람이 여기서 빛을 저기요, 잠시 비켜주세요. 진짜 미쳤어요. 날씨가 좋을 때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원의 하이라이트, 맥아더 장군님의 동상이에요. Hays GOAT! 이분이 없었다면 저도 없었을지도 몰라요. 이건 사진 찍으려고 화면 돌린 거예요.
무난무난하게 찍힌 것 같죠? 이제 진짜 메인 코스로 가요. 이쪽 근처에 전시관이 있다고 해서 오게 된 건데 다른 곳도 많이 봤네요. 근데 제 앞에 분 신발끈이 풀려 있네요. 제 기억으로는 이게 네 번째, 아니 다섯 번째일 수도 있어요. 샤가! 여러분, 저 졌어요. 조졌어요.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친구의 보조 배터리를 훔쳤어요. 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 촬영이 겁나 힘들어요. 아무튼 이 장면을 소개하자면 전시관을 소개하는 책이 있는데 그게 점자로도 되어 있어서 신기해하는 장면이에요. 이런 거 처음 보거든요. 전시되어 있는 작품들 되게 멋있었어요. 대신 제가 예술적 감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해되진 않았지만요. 하지만 이건 알 것 같아요. 이거 완전 로블록스 아바타? 실례되는 말일 수도 있지만 로블록스 아바타 모습 같아요. 아니 진짜로요. 친구들이 너무 조심스럽길래 장난 좀 쳐봤어요. 제가 다시 생각해봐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
헥토
파스칼 킥! 헥토 파스칼 킥! 얘들이 저를 벌레 보듯이 보던 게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이건 뭐죠? 이제 장난 그만하고 제대로 감상을 해봤어요. 근데 친구가 2층으로 가재요. 아니 아직 다 안 봤다고. 그래도 얼추 다 보긴 했어요. 여기는 약간 다른 느낌이었어요. 약간 전형적인 전시관 느낌? 근데 이게 진짜 신기했어요. 뭔가 겉으로는 되게 알 수 없이 생겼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되게 아늑한 거예요. 약간 어릴 때 이불로 만든 비밀 아지트 느낌? 이런 아늑한 느낌 너무 좋아요. 제가 봤던 전시 중에는 이게 제일 좋았어요. 저 그냥 여기서 살래요. 그리고 동전이 많은 길이 있길래 한번 가봤어요. 뭔가 동전 부자가 된 느낌이었는데 이거 뭔가 그거 같아요. 5만 원! 5천 원! 1,000원! 색이 딱 지폐 색이랑 동일하다고 느꼈어요. 마치 돈에 관련된 전시 같네요. 저도 돈 많이 벌고 싶어요. 그리고 더 많은 전시관들을 보았는데요. 아니, 시간이 없어요. 거짓말 안 치고 4분 만에 나왔어요. 그리고 제 폰도 빈사 상태가 되었죠. 이런 시작! 그리고 이제 집에 가요.
집 가요. 집 아마도?
오늘 재미있었어요. 마지막 고3의 체험학습으로 나쁘진 않았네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야르!